아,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번 팥빙수를 방금 만들었는데 그거 한번 소개하고 무슨 요거 있죠, 동그라미 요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거는 과일 같은 거, 얘는 떡, 이 초콜릿 같은 거는 팥, 그리고 여기 색깔 있죠. 레진은 유광바니쉬처럼 했고요. 그리고 이거 얼음, 요것도 얼음, 이렇게 레진을 이렇게 하면 팥빙수가 완성돼요. 더 꾸미고 싶은 사람은 더 꾸며도 상관없어요. 준비물, 천사전도 통, 요거는 다 쓰고 지금 저거 3개째 이거 갈아한 거거든요. 요거 뚜껑, 그리고 사인펜, 형광펜 등. 네, 먼저 하고 싶은 색깔을 골라주세요. 저는 연두색으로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에다가 괜찮아, 이렇게 해도 상관없거든요. 그냥 계속 문질러만 주세요. 만약에 이 천사전도 판이 없다면은 책상 있는데 쪽 아니면 바닥에다 해도 상관없거든요. 그 대신 엄마 더 허락받고 해야 돼요. 바닥은 이게 잘 지어지긴 지어지는데 뭐, 보세요 한번. 네, 그리고 한 가지 더 도구, 섞어줄 도구도 필요합니다. 이렇게 해주세요. 계속 들지 말고요. 다 했죠? 손에 묻히세요. 묻히고 이렇게 계속 해줍니다. 이렇게 동그랗게 지금 말랑말랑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나중에 딱 굳어요. 그래서 동그라미 모양에다가 이렇게 해줍니다. 다른 색도 많이 해보겠습니다. 이제 핑크 색깔. 아, 네, 여기 노란 색깔이고요. 이렇게 여러 가지 색을 이렇게 하고 우드락 본드로 다 완성시키면 됩니다. 그럼 빠빠. 승리.